안두인!
벌써부터 웅장해지는 이 핸드 뭐야.
겨울맞이 축제를 즐기십시오.
근데 여기서 무조건 나즈만이랑 광명의 정령 나와야 될 것 같은데? 달린다.
해적 나가신다!
아, 근데 이러면 좀 애매한데? 근데 여기서 진짜 광명의 정령 나오면 되거든?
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.
그렇죠. 어림도 없죠.
우리 네 세계를 삼킬 것이다.
야, 확률이 몇인데 이러냐? <laughs>
넘쳐 흐른다.
야, 확률이 몇인데?
어둠이 우릴 삼킨다.
야, 그래도 희망은 보인다? 광명. 광명 찾아, 인생을 찾아.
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.
아, 뭐야.
그훈님께 필, 그훈님께 필.
아, 이거 나 잘못했다, 이거는. 얘, 얘까지 냈어야 됐는데, 몰랐네? 왜 안 됐지, 이거? 솔직히 지금도 왜 안 된지 모르겠어.
끝났군요. 그대가 이겼습니다.
이거 내가 처음 해서 그런 건데, 아, 그래도 괜찮은데?
안두인!
우와.
어서 축제 분위기를 조성하세.
와, 저거 바뀌네? 오, 나 처음 봤어. 아니, 크리스마스 스킨들은 다 있는데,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.
이거 주문들만 조금 더 나와주면은 게임 좀 터트릴 수 있을 듯?
상자 안에 뭐냐고? 해적 물품.
그러니까 여기서라든지 드로우되는 카드에서 좀 뭔가 환영, 번창 이런 거 두 개 나와야 돼.
엄벌 받기 싫으면 빨리 움직여!
요식은 나쁘지 않고. 아, 이러면 게임이 참 애매해졌어요. 요거까진 좋았는데 여기서 조금 어, 별로랄까?
누군가는 선봉에 서야지. 거기 누구냐?
장신구의 힘! 엄벌 받기 싫으면 빨리 움직여!
그냥 다, 다 쓰고. 어? 야, 저거 다 맞췄으면 나라면은 저거 잡았다. 와. 아, 저거 저렇게 되는구나. 신기하다.
아, 내가 이겼.
이거지. 이게 미라클이지. <laughs>
안두인!
야, 아무리 해적전사가 좋다 해도 너무 해적전사만 있는 거 아니야? 뭐 다 해적전사밖에 없어. 뭐야. 얘들아, 딴 것 좀 해. 아니, 이렇게 카드풀 많은 곳에서 해적전사만 하는 건 뭐니? 얘들아? 네 판 연속 어떻게 해적전사만 만나? <laughs> 미친.
어? <laughs> 아, 이거 못 참지. 이거 어떻게 참아.
난 죽음을 택한다.
<laughs>
안두인!
빛이 곧 정의입니다. 빛이 둘이라면 정의도 둘입니까?
빛이 둘이라면 정의도 둘입니까? 대사 멋있네. 야, 저기만 나와봐. 그 드렉타르만 나와봐. 아하하하. 미쳤다. 야, 그 환영이랑 번창하리라 좋았다. 여기서 환영을 뽑아. 그럴 수 있어. 보호막이 맞는 것 같은데. 아, 근데 내 마음은 축복이었어. 근데 어쩔 수 없다. 야, 오늘 손금복이 나오는 게 장난 아닌데? 되게 좋은 거밖에 안 나오네? 어그로 덱이라서 차라리 성스러운 일격 짚고 하수인 정리한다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,
괜찮을.
일단 모든 판단들을 이번 판은 좀 이성적으로 해보자. 어라? 드렉타르라. 이렇게 하자. 그러니까 최대한 잡힐 수 있는 가능성을 주지 마.
넘쳐 흐른다.
오늘 황천에서 네 선조를 만나게 될 줄 알아라.
나지마니 나지마니.
우린 이 세계를 삼킬 것이다.
게임이 박살이 났습니다.
장신구의
게임이 박살이 났습니다.
꼭 안아줘.
선택해야 하는데.
미라클하다. 이게 오턴 필드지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미라클. 일단은 마지막으로는 좀 그 얘기 좀 할게요. 왜 미라클이라고 부르고 그러니까 천정내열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엄연히 미라클입니다. 미라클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당연하지만 세데크가 쓰여요. 나즈만이랑 그 두 개가 이제 미라클에 굴러가는 핵심이고, 천정내열의 경우에는 진짜 한 방에 몰두한 덱이에요. 그래서 주문도 거의 뭐 없어. 오티케이로서 끝낼 수 있는 카드들만 모여 있는 게 천정내열인 거고, 지금의 이 덱은 세데크랑 나즈마니를 넣어가면서 변수 창출을 하기 위해서 쓰는 덱이에요. 그래서 두 개의 덱은 비슷할 수는 있으나 엄연히 똑같은 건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덱은 변수가 있는 애들한테는 되게 약해요. 이제 두억시니 술사라든지 아니면은 홀쾌냥 이런 애들한테 약해요. 왜 약하냐? 일단 두억시니 술사의 경우에는 플럭을 독성이 있어서 내가 아무리 잘 키워도 의미가 없고 퇴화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면역력이 떨어져요. 그래서 미라클 사제는 결국에 하수인 하나를 놓고 그걸로 명치를 때려야 되는데, 그리고 버프도 온전히 한 마리한테밖에 투자를 못해. 그래서 그런 퇴화라든지 독성 플러글 이런 거에 너무 면역력이 떨어지고요. 그 다음에 홀쾌냥은 왜 그럴 수 있는데, 홀쾌냥의 경우에는 두 번째 퀘스트만 완료해도 영코 영능에다가 뭐 사냥꾼의 징표 이런 거에 쉽게 잡혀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덱이 잘 잡는 게 해적전사라든지 무거운 하수인 하나 딱 나왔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대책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애들한테는 좋은데 그 외의 덱한테는 막 엄청 좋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어요. 그리고 또 하고 싶은 말 있어. 여러분들 양치할 때 살살 하세요. <laughs> 나 오늘 치과 다녀왔는데 와씨 잇몸이 내가 다 드러나가지고 제가 커뮤니티에도 글 썼잖아요. 말할 때 조금 불편하다. 지금은 좀 많이 나아진 편이긴 한데 말을 했을 땐. 그래서 지금은 그나마 유튜브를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이거 여러분들이 이걸 지금 보고 계시는 거겠죠. 예. 양치할 때 살살 하세요. 세게 할 필요 없습니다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락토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